내가 제일 잘생겼답니다.
형님, 형님.
내가 질문을 했, 내가 질문을 했으니까 예의상 나를 딱 이렇게 해주다.
예, 예,
야, 너 굉장히 센스쟁이다. 내 속으로 생각했어요.
예.
그러고는 이 위가, 어?
이, 이위는, 예, 예.
이 위가 정돈이를 얘기합니다.
아, 삼 위는, 삼 위는.
어? 완전 의외의 인물입니다.
아, 형님, 그냥, 짜증나게 그냥, 미도녹실도 안 바를랍니다, 형님.
왜요, 왜요, 왜요?
한 달 넘게 지금 뿌리고 있는데 머리 나지도 않고, 형님. 반딱반딱 더 반딱거리는 것 같고, 형님. 에이, 그냥, 에이, 그냥 이대로 살랍니다, 형님.
야, 동생은 너무 조급합니다. 이도록실이고 뭐고 하네.
예.
그래도 기본 팔십 일, 구십 일은 발라줘야 할 거 아닙니까?
아, 그 정도 발라야 되니?
그래야 효과가 있는 거죠.
별로 없나, 안 나는 것 같아, 형님.
한 달 발라갖고 털 나불지 않습니까?
예. 예.
노벨상 받습니다.
아, 노벨상 받습니다.
그럽니다, 그럽니다.
아, 진짜 스트레스. 라운지에 와서 다들 칵테일 한 잔씩은 다 먹어봤지? 안 먹어본 사람 없잖아. 형님, 뭐, 일상이잖아, 형님. 이런 거는, 형님.
시켰습니까?
시켜 주문했지, 형님.
잘했습니다.
그, 모나치인가, 형님. 그, 뭐 있잖아요, 형님.
모히또?
<laughs> 모히또, 형님, 모히또. <laughs> 여기 모나치 아파트가 유명하거든, 형님, 다낭 형님.
예. 골치 아프다 진짜 골치 아파.
예? 모히또인가, 뭔가. 하여튼, 다 틀린 걸로 세 가지 주라겠어, 형님.
모히또, 어, 어디서 모히또죠?
맛은 어차피 잘 모르니까, 형님.
아니, 모히또가 어디서 모히또 나오죠?
뭐, 이병헌이가 옛날에 뭐, 예, 뭐, 그 시기 했잖아요, 형님.
아, 내부장에서 그 나오지 않습니까? 최근에 가까운 우리 주변 지인 중에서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가까이 있는 지인 중에서 그 뭐라 그러지?
예.
이, 이병헌이가
어디, 모나치인가 어디 가서 그 시기 얘기를 했잖아요, 형님.
모히또에서
모히또 한잔 했잖아요. 아, 뭐, 뭐였어, 거기가?
모히또에서
모히또 가서, 아니, 거기 가서 모히또 가서 그거였는데. 제가 한번 찾았어요.
안 피곤하십니까, 형님? 아침부터 지금까지.
여기 공기가 좋으니까 어?
시골도 공기는 좋잖아요, 형님.
어?
안 좋아, 형님?
몰디브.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하자 그 말이었잖아요. 그, 근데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하자 그래, 그랬잖아요, 형님.
거꾸로 말했지.
예. 아, 형님. 형님, 초이스 하십시오. 형님. 제가 다 다른 맛으로 시켰으니까, 형님.
이게 모히또네. 빨간 거.
여기 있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Yes.
오. 형님, 뭘로 드실랍니까, 형님? <laughs> 골라, 형님. 빨리, 형님.
옆으로 약간 돌려주십시오, 이거. 예.
예. 묵은 게 형님. 어?
이게, 이게 뭐다고요? 이게?
모히또입니다.
이게 모히또다고요? 그 이병헌이 말했던
예. 형님 또 수준에 맞는 걸로 또 드시는 모양이네.
제가 모히또로 초이스 하겠습니다.
저는 푸른 걸로 먹겠습니다, 형님.
바닷가 같습니다.
예. 너는 이거 마셔라.
굉장히 청량감이 좋은데.
따뜻하다, 그거? 뭔디?
음,
그리고 방석 좀, 방석을 깔고 <laughs> 잘 놔야지, 형님.
이거 맛있다.
아, 땡이 또, 아실만한 분이 또 그러십니까?
발리에서 산타킥.
<laughs> 빨리 선택해.
다낭인데.
다낭입니까?
이게.
다낭에서 산타킥. 제가 몇 년 전에, 응? 그 어른들을, 어른들이랑 같이, 예?
예.
그 어, 내가 여기서 말하는 어른이다 보면 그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팔십 대 초반들을 같이 여행을 하면서 노래방을 갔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노래방을 갔더니 도우미를 부르더라고요.
또, 노래방 가면 도움이 부르지, 안 부르는 사람이 또 있네.
아니, 그런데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내, 내 기준으로 보니까, 내 기준에서 봤을 때는 장난하고 그러려고 또 부르는데, 어?
음,
칠십 대, 팔십 대, 어? 큰 형님들이 왜 부를까?
쓰지도 않는데, 이게.
왜 부를 것 같습니까?
그냥 놀라고 불렀겠지, 이게.
그분들은 가서 물어보니까 왜 불렀냐고 이렇게 보니까 노래방 불빛도 어두운데, 어?
예. 예. 예.
눈도 침침해서 진짜로 노래를 못 찾습니다. 노래를 못 찾으니 번호가 안 보입니다, 숫자가.
아, 진짜 이게, 어,
네. 그래서 진짜로 도우미를 불러서 도움을 받아서 노래를 하더라고요.
더, 아,
그런데 내가, 어? 몇 년 전에 그래서 내가 웃었는데 요즘 내가 보니까 노안이 와서 가까운 곳이 안 보입니다.
예. 아, 진짜 이게? 어, 안경 왜 안 써, 이게?
돋보기 있으면 좀 어른어른하고 어지럽습니다.
예.
돋보기를 벗는 순간 어지럽, 어지럽고 해서 안 쓰는데, 내가 머리털은 얇아도 수염은 두껍습니다.
아,
그래서 어지간해서는 잘 안 되는데, 아, 깔끔합니다.
맞아, 이게. 예.
어? 깔끔해요.
일어나, 일어나는데도 잘 됐어요, 이게.
어? 네. 아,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인물이 겁나게 사네, 이게.
좋아요.
<laughs> 카메라를 의식하지 말란 말이야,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카메라에, 예?
예.
지금 나는 카메라 그걸 본 게 아니라 내 거 눈썹 자, 눈썹이 오늘 잘 깎였나.
예. 아, 예.
눈썹까지 케어를 해주는구만요. 어? 그 눈썹 본 겁니다.
예.
미끼비치에서
예.
달려라 창기를 촬영하겠습니다.
달려라, 창기.
네네.
약속했어요, 형님.
네.
약속은 시쟁이.
네.
내일부터 하루입니다, 형님. 운동 시작하죠, 형님.
달려라 창기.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형님, 건강하게 살 수 있다니까, 형님. 건강하게. 특별하게 아픈 데는 없지, 형님. 약 먹는 것도 없고, 형님. 머리 빠지는 약 말고는 먹는 거 없잖아요, 형님.
두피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두피 말고는 없지.
네.
형님, 건강한 편지, 형님. 당뇨도 없고, 혈압도 없고. 형님 나이에 애지간하면 약 한 뭉치씩 먹더만, 형님.
있는 거는 무좀이 좀 있습니다.
무좀은 바르는 거잖아요, 형님. 먹는 게 아니고, 형님.
아닙니다. 요즘 다 무좀 먹습니다.
먹는 약이, 형님.
네, 먹어야, 먹어야 깔끔합니다.
어, 어, 무- 아니, 형님. 잘생긴 얼굴이다, 그러니까, 형님.
아, 굉장히 얼굴이 건강합니다. 네.
건강한 얼굴, 형님.
네, 맞습니다.
잘생기지는 않고, 형님.
네, 네.
이야, 진짜. 강호상군, 사회 나와서 선배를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나를 고름을 줘버리는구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이제, 그, 어제, 어제, 그, 어제 그 저녁에 그 식당에서 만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안에 그 식당에서 다섯 명 만났을 때 내가 물어봤습니다.
예,
우리, 우리, 우리 일행 다섯 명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 중에서 누가 가장 잘생겼냐?
예.
라고 하니까 그 대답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센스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아, 누구 형님?
완전 의외의 인물.
누구 형님?
어?
누구 형님?
어제 식당 좌석에서 내가 앉고, 정돈이 앉고,
예, 예,
네가 앉고, 그 옆에 앉은 사람을 집어버리더라고요.
예. 동철이 형님?
아니죠, 아니죠.
이난영 형님?
네.
그럴 수도 있지. 이난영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하니까 형님. 그럴 수도 있지, 형님.
그래도 이제,
그러면 저는 사 등이라는 소리 형님?
아유, 벌써 막 그렇게 지레심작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 왜 굉장히 섣부른 판단을 하십니다.
아이, 그 뭐, 어, 말씀해 보십시오, 형님.
근데 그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오해를 하면 안 되고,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예, 예, 예,
내가 그, 그 우리 옆 테이블, 옆 테이블에다 내가 물어봤을 뿐이니까, 어?
예, 예, 예.
뭐 했더니 이제 그러고 나면 일, 이, 삼 위가 나왔지 않습니까? 일, 이, 삼 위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은 그랬더니 굉장히 깊은 고민을 해버리더만요.
예. 아, 그게 형님이 봤을 때 고민해야 할 상황이에요, 형님?
내, 내, 내 말이 그 말이. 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얘기야.
<laughs> 나 진짜, 아, 나 정말 돌아버려.
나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이 사람이
그는 도라이고만 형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어, 이제 그러긴 했었는데, 막 사 위는 누구냐
예, 예.
그랬더니 웃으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굳이 그 사 위하고 오 위하고 그 고만고만한데 <laughs> 거기서 어떻게, 어떻게 찍기가 일 위, 이 위 찍는 것보다 그게 더 어렵답니다.
이야, 그만 그만하다고, 형님?
한번 이게 내가 볼 때는 중간에 먹다가 한번 이렇게 일어섰다 앉아야 되는데, 어?
예,
한 사람이 계속 앉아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내가 이제 그 이거는 실명 토크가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름은 내가 말할 수는 없지만, 아니 사 위하고 오 위, 사 위, 오 위가 없고.
사이 오이 자체가 이게 기분 나쁜데, 형님. 뭐 사이 오이가 없어, 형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버리네.
근데 그 스트레스 받을 거 없어요. 그, 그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laughs> 아, 또 이런 스타일을 또 좋아하는 스타일도 있어요. 어? 어?
야, 정말 돌아버리겠다가. 아,
아, 이런 스타일도 좋아합니다. 이런 스타일도.
아니, 형님.
어?
지금 동철 형님하고 저하고 그거를 그 비교한다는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그런데, 예? 다 이것이 그, 그렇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고, 보십시오.
예.
현대에서 십일 톤 차만 만들어요?
그러지, 형님.
일 톤 차도 만들고, 이 톤 차도 만들고, <laughs> 덤프차도 만들고 하는 것이지. 어? 항상 뭐, 잘생겼다고 장사 잘 되는 것은 아니니까.
그러지.
어? 희망을 가지세요.
아유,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자, 누구 형님?
근데 내가, 아, 그런데, 아, 아, 옆 테이블이라 그건 잘 모르는데, 그것을 내가,
옆 테이블 잡으러 갈라니까 누구냐고, 형님. 형님이 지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지금 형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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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서 하는 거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저녁 먹을 때 우리 옆 테이블 있었잖아요.
예, 예,
그 사람하고 내가 이야기를 했다니까.
예,
그 사람하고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해- 하는 거예요.
예.
어.
남자 형님, 여자 형님.
여자였죠. 예, 예.
여자 형님?
여자였는데, 어? 야, 그, 그거 여러 명 있었으니까 최소한 두 명한테는 물어봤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 번역기로 계속 하려니까 번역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어저께 객관성이 떨어지잖아요, 형님. 예.
번역기. 그래갖고 번역기가 힘들어서.
아, 번역기로 바로 왔어, 형님. 그러면은 잘못 번역된 거야, 형님.
아니, 아닙니다. 내가 다 확인은 했어.
아니, 잘못 번역된 거야, 형님.
계속 확인을 했는데, 어?
잘못 번역된 거야, 형님.
확인은 했었는데,
그리고 형님, 왜 잘못 번역된 줄 알아, 형님?
어, 왜요?
가가 아무리 제, 정신이 없는 애, 있는 애여도 형님, 형님을 일 등 찍었다는 것 자체가 형님, 잘못된 거야, 형님. 그렇잖아, 형님.
아니,
<laughs> 아니, 그렇잖아. 형님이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봐, 형님.
아니, 그 보니까 그 사람 얼굴 자체가 굉장히 센스 써있더라고. <laughs> 센스.
형님, 그 다섯 명 중에서 형님, 형님을 일 등, 일 번으로 찍었다는 자체가 가가 온정신이 아니다는 걸 증명이 돼버렸잖아요.
네.
번역이 잘못돼버렸다는 걸 여기서 나오잖아요, 형님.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이 뭐냐면 이 친구가 굉장히 센스가 뛰어나다.
예. 예. 예, 가가 형님.
응? 응. 앞으로 그 회사 생활을 하면 잘하겠다.
예.
응? 만약에 다낭이 아닌 한국에서 만났다면, 응?
예. 예.
직원 채용할 때 한번 연락 한번 하고 싶더라.
<laughs>
청년한테 먼저 죽였지.
아, 나 그거에 민감한, 하여튼 번역이 잘못됐네. 생각해보니까 창기 형님이 일 등으로 됐다는 것 자체가 번역이 잘못된 거야. 내가 봤을 때.
아, 아니다니까. 아, 이렇게 써 있었네. 센스. 응.
스트레스.
센스.
아. 그래, 이게 어저께 또 형님이 또 워낙에 또 갇혀있고 나가셔가지고, 형님, 가가 형님. 그, 거치장이 형님, 맛이 가버렸을 수도 있어요, 형님, 형님, 형님.
아, 불빛이 좀 어둡긴 어두웠는데.
예, 다, 다 어두워도 다 보이지, 형님, 형님, 형님.
근데 뭐 그게 중요합니까? 지나간 사람들인데.
어저께 형님 또 면도도 안 해가지고 형님 산적같이 있었는데 형님 일 등 했다는 건 번역이 잘못된 거야 형님. 그건 형님 백 퍼센트 형님.
아, 나의 매력이 뭐냐?
그리고 형님 저는 중간 이하로 떨어질 수가 없어요 형님.
네.
그 다섯 명 중에서 형님. <laughs> 형님 양심적으로 그 다섯 명 모르겠습니다 형님. 여러 명 중에서 뭐, 자, 뭐 등등이 같은 애 뭐 두세 명 껴있고 근다음으로는 제가 중간 이하로 간혹 간혹 떨어질 수가 있는데 형님.
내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 다섯 명 중에서 중간 삼 등 이하로 예, 예,
이쪽은, 이쪽은 어떤 매력이냐? 어떤 매력이 있냐? 어? 그랬더니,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번역기에서 나온 얘기 그대로 하면은, 응?
예.
묘한 분위기가 있답니다. 어?
뭐 번역 자체가 잘못됐구만, 이게. 뭔, 뭔, 뭐, 묘한 분위기가 있어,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묘한, 묘한 분위기가 있답니다.
그 자체를 형님 번역을 못해, 형님. 번역기가 그렇게 표현을 못해, 형님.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그 화면에 뜨는 것을 내가 한글로 내가 읽었습니다. 응?
진짜, 형님.
네네네. 그 한 사람의 뭐 굉장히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객관적이지를 못합니다.
그러지. 형님이, 어, 다른 거는 제가 인정하겠는데, 형님. 형님이 일 등인 거랑 내가 삼 등 이하로 미- 밀려났다는 것 자체가 이건 잘못된 거라, 형님.
나도 마음속으로는 잘못됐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하, 아픕니다, 아파 내가. 어?
그러면 형님, 다음에 형님, 진짜로 형님, 내일이 됐든 언제가 됐든 기회가 될 때 형님, 다시 이 인기 투표를 다시 한번 해보시지, 형님.
어. 이게 인기 투표를 할 때 항상 난 내가 생각하는 것은 아는 사람이면 안 되고, 예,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을 이렇게 해봐야, 어?
예, 예. 아, 그러지, 이게. 전혀, 예, 전혀 모르는 사람을 해가지고, 예, 예. 한번 해보시지, 형님.
우리가 냉정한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냐.
예. 저 그때 형님, 모자도 안 쓰고 그냥 이대로 와볼라니까, 형님. 이대로 와도 형님, 거기서 형님, 제가 중간 이하로 내려갈 수가 없다니까, 형님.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나도 당신하고 생각이 비슷한데 거기서 좀 내가 세게 얘기한다면, 응?
순위 자체가, 형님. 예.
한 이 위권,
그리고 형님 왼쪽 가슴에 손을 얹어봐, 형님. 형님 스스로가 그 다섯 명 중에서 형님 일 등을 해야 쓰겠습니까, 형님?
아니 한
그 말 자체가 어폐가 있잖아, 형님.
일 등은 아니더라도 그거 한 이 등까지는 올 수 있지 않겠나. <laughs>
<laughs> 진짜 형님?
그래도 한 이 등까지는 가는 거지 않겠나.
야, 술을 조금씩 드시지 않았다. 술이 약하시다, 형님이.
그래도 다음에 언제 시간이 되면 그 다섯 명을 한 번에 찍기는 어려우니까, 응?
예. 인기투표 한번 하시지, 형님. 예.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을 찍어서 그 밑에 번호를 남기십시오.
예. 예.
응?
알겠습니다.
한,
그러니까 형님, 순서대로 나열해라고 하시지, 형님. 순서대로. 다섯 명이면 그냥 또 꼴등난 사람이 상처받을 수도 있으니까 사 번까지만 적어라. <laughs> 예? 형님? 예? 어때, 형님?
아, 좋습니다.
사 번까지만 적어라. 아, 진짜 해가지고 형님, 뭐 타이틀을 거시지, 형님. 인간적으로 형님. 형님 일 등 했으니까 챔피언 먹었으니까 형님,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형님.
아니, 나는 저 뭐야 그
예.
내가 일 위 먹은 것은 그 친구의 센스, 센스로 내 일 위를 먹은 것이고, 나는 일 위를 탐내는 것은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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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형님.
응? 나는
이 등. 아니, 형님이 형님. 모르겠어요, 형님. 진짜 운 좋게 진짜 형님 취향이 여- 형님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 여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 형님. 그런 여자일까, 어제카가?
아니, 그 사람은 센스였다니까요. 내가 이제 물어봤는데 그러면은 민망한 게 아저씨는 그 저 끝이에요 할 수 없으니까 어?
음,
그냥 일 위를 해준 거고.
음.
그래서 내가 일 위라고 진정한 일 위라고는 난 생각을 안 씁니다. 그냥 응? 진정한 일 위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고. 나도 당신이 한 이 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현실이 그럽니다. 현실이 현실이
알겠습니다.
나는 응? 해갖고 뭐 찍고 있는데 응?
아니, 그 자체가 형님 문제가 있잖아. 어폐가 있잖아, 형님.
안 게
이 비교 대상이 아닌데, 형님. 비교를 한다는 자체가 문제가 있잖아, 형님.
이게 이 사람들이 어떠냐라고 하면서 내가 저 친구는 우리 학교 직속 후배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예.
그 상황 자체가. 어?
번역이 안 되지, 형님. 아, 형님, 형님. 뒤에 찍히면 안 되겠어, 형님. 정수리가 황해버려, 형님. 야, 정수리 황한 사람이 나 일 등 돼버리고 나 정말 돌아버리겠다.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 예?
그래서 어디 가면 인사를 하지 말아야겠어요. 어?
왜, 형님?
소갈머리 보인다고.
<laughs> 아, 소갈머리 보인다고, 형님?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가서 어디 가서 고개를 안 숙입니다.
아이고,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내일 뵈시죠, 형님.
아, 예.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